오늘 진행할 이제 광고는 다이너스티 레전드 투 무쌍 전란이고요. 삼국지 여러분들 어, 잘 아실 겁니다. 제가 또 삼국지 또 초보인데 오늘 한번 알아가면서 릴카누나랑 또 재밌게 한번 광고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 일단 여러분들 이제 알피지 요소도 이제 많이 가미되어 있는 게 뭐냐면 피브이피에 일 대 일, 삼 대 삼, 오 대 오도 있고 육십 대 육십도 있다고 합니다. 공성전도 이제 막 수백 명 또 참여할 수 있는, 예. 트레일러 영상 반드시 봐야지. 어? 이 관우 아니에요? 관우? 약간 아이덴티티인데? 방금은 유비인가? 오, 오 뭐야? 오, 야! 아니 여포의 미셔? 이야! 야, 이 삼 대 일로 뜨면 진짜 누가 이겨요? 오, 야, 개멋있는데? 어, 잠깐만. 아, 나 여포, 야, 잠깐만, 여포 개간지인데?
하이.
아, 릴카 누나!
지금 너 뭐 하고 있었어?
아, 나 지금 이제 게임 좀 보고 있었어.
이거? 어. 이거 나는 지금 스킨만 계속 보다가 시간 다 가가지고.
아, 여포가 아니야. 나 방금 나 피브이 봤는데, 누나. 여포 대박이던데?
에, 여포 스킨 봤어? 엄청 화려함. 진짜 돈, 사장님 더 <laughs> 장난 아니지.
와! 야, 마신, 마신조차 뭐야?
어, 심지어, 어,
오! 뒤에 망토도 있어, 망토.
완전 세 보이지 않아? 나, 나 이런 거,
야, 뭐야? 나 여기서도 룩, 룩덕이구나?
그럼 나 이런 거부터 봤어. 지금 여기 나오, 모든 캐릭터 룩 다 보고 왔어. 근데 여포가 제일 화려해.
어, 오, 아, 나 기본이 근데 너무 멋있는데?
그러면 이거 뽑기 하는 거 화면 공유해가지고 누가 더 잘 뽑나 볼까?
응. 아, 한 번 더 한번 가야지, 누나.
이거 보니까 이게 기획이 내가 게임을 못하니까 내가 먼저 죽으면 너 거를 보라고 돼 있더라고.
응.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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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슨, 잠깐만요.
약간 그런 식으로 약간 이게 우리 둘이 하게 된 이유가 약간 게임 개 못하는 애랑 좀 잘하는 사람 이렇게 붙여놓은 것 같더라고. 그래서
누나, 괜찮아. 그걸 위해서 우리 잘 뽑으면 돼. 캐릭터 좋으면 되는 거야, 지금. 자, 일단은 이백삼십오 개 있네, 이백삼십오 개.
오케이 가자.
바로 슛! 어? 어?
오, 오 화려한데?
어? 뭐야?
오, 아 이거 그냥 그 뽑기 화면인가 보다.
뜨거운가? 어, 뭐야?
오 화려하다 좀. 너 삼국지 잘 알아?
아, 나 삼국지 진짜 초보야.
나 삼국지 조금 본 게 단데.
<laughs>
아, 자질 저기 밑에 십육이라고 돼 있잖아.
음.
별로 안 좋은 거.
어, 어, 어.
어, 한, 한 이십부터 좀 좋다고 볼 수 있어.
아니, 원소시, 원...
응.
이십부터 장비 조각.
어.
아, 장비 조각 일단 있네.
아, 조각 모아가지고 이렇게 하는 게- 건가 보다. 응.
아니, 오십 뽑인데 오십 뽑을 해볼까? 일단 시원하게 그냥 알슛!
어, 가자. 어, 관우 조각.
어, 관우 조각이다! 잠깐만, 관우.
아, 잠시만. 관우, 관우 조각 몇 개 모아야 돼요?
하나, 둘. 몇 개야, 몇 개야, 몇 개야? 잠깐만. 조각이 백이십 개를 모아야 된다는데? 근데 영혼 낙인으로 초월 조각을 구매 가능하다. 아, 낙인 나오는 게 이게 보너스네, 그러면.
아, 그래.
어, 이거 있으면 되네.
말이 안 되지, 말이 안 되지.
교환 있다, 교환. 오! 아, 맞네. 관우 조각. 나 가후할까, 관우할까 이것도 한번 정하면 될 것 같은데.
아,
나 가후가 근데 좀 은신 캐릭이라 피지컬 캐릭이야, 피지컬 캐릭.
아, 정할 수 있구나. 아,
가후 한번 보자.
어, 그, 관우.
일단 관우. 얘 자질 이십이고. 아니, 다 처음 뵙겠습니다.
어, 가후 진짜, 뭔가 너랑 잘 어울려.
어, 이거 독사인데, 독사? 아, 여기 있다.
어, 일단, 어, 패션, 오, 너 은신 이런 거 잘하지 않아?
은신!
가후가 근데 원래 스토리에서도 은신계예요? 아, 나 그럴 리가 없지만, 암살 쪽이에요?
<laughs> 은, 은신 쓰냐고.
어.
<laughs> 아,
<laughs> 아니, 당연히 안 썼겠지만. 아, 책략가야. 아, 음흉한 책사래.
오, 어, 괜찮은데?
좀 지능 캐고 음흉한, 그래서 뱀 같은 그런 이미지로 만들었나 봐.
오케이.
아, 오케이.
나 가후로 갈게. 야, 돌파 좀 해볼까나? 돌파!
어.
어, 잠깐만. 풀돌 가나요? 남는데? 어, 어, 뭐야. 아, 이게 일 돌파였어?
남는데? 아, 아, 이제?
아, 뭐야. 돌파가 좀 여러, 여러 번 해야 되구나. 조각을. 난 몰빵해. 널 돌파시켜줄게, 가후야.
아, 가후 원,
나이스!
아, 더 있었나?
마구마구!
아, 사. 아, 근데 되게 풍족한데?
아니, 잠깐만요.
어, 아, 할만한데?
어, 레벨업까지. 아니, 어, 잠심보고 레벨 이.
옆에,
어, 이 년, 잠깐만. 이 년 누구야? 내가 얘, 아, 잠깐만.
옆, 옆, 옆
얘랑 이 년이라고? 아니, 누구야? 아씨.
<laughs>
잠깐만요.
하고, 육돌파, 육돌파.
와, 뭐야. 아, 육 돌. 어, 잠깐만.
너 몇 돌이야?
아, 잠깐만. 칠 돌 뭐야? 어, 이거다, 이거다, 이거다.
알아서 가게 하나?
나 준비됐어? 이거 들어왔어?
아, 나는 들어왔고, 매칭 시작 누르면 되지. 잠시만.
오케이. 준비 가나? 삼, 이, 일, 슛!
어, 하나, 둘, 셋. 아니, 눌렀는데?
어, 누구야?
어, 나는 지금 근데 안 잡히고 있어서.
먼저 가서?
오, 야, 너 처음 하는데 좀 잘해 보인다. 막 누르고 있지?
아니, 궁극기 간다! 지금 나 스킬, 스킬 쿨 한 번씩 좀 돌리고 있긴 해.
오, 뭐, 어, 야, 너 왜 잘해? 아, 진짜 잡혔다. 아, 무서워.
오!
어,
회피해주고?
어, 진짜 비교, 비교, 극과, 나, 나 너무 무서워.
어, 좋은데? 잠깐만. 하하하. 일로와. 야야, 한 명으로 두 명 잡으면 개꿀!
아니, 잠시만.
스킬을 돌려.
잠깐만.
오케이, 오지마.
아니, 나, 잠시만, 이, 아니, 잠시만, 이거 디버프 뭔데?
스턴, 나이스. 두 명 다운!
친구 불러.
자, 못 이게 막아, 못 이게 막아, 못 이게 막아.
어, 명훈아, 나 곧 죽을 것 같아.
회피.
너 아직 살아?
그걸 죽을 것 같아?
아, 너는 이길라. 난 제 피 못 감. 아,
다운!
와, 잠시만.
캬캬캬캬캬캬.
어, 잠시만, 잠시만. 아, 잠시만. 이거 얘 원거리라서 붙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좀.
야, 잠깐만, 저 사람 지금 잘하는 것 같은데?
아, 얘 예뻐! 잠시만. 얘 너무 예쁘, 소교 스킬 예쁘다. 잠시만요.
<laughs> 피브이피, 피브이피요, 피브이피!
아, 그냥 내 즐겨. 어.
<laughs>
이 사람 좀 잘하는 것 같지 않아?
오.
아, 아, 잘하는 건, 이, 자, 너 거 보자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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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, 보스 하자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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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어, 했어.
오, 레디 했어. 오케이. 가자.
간다.
삼 대 삼.
어. 아니야, 써도 돼.
그 동탁 시너지 해야겠다. 동탁, 동탁 곽가 시너지.
나 과, 과,
자, 어딨어? 아, 전장의 중앙으로 가야 돼. 아, 우리가 약간 점령하는 건가 봐. 점령. 어, 얘 먹었다, 먹었다.
오, 아, 점령 이런.
들어가, 들어가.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
아, 잠시만. 나 왜, 오케이.
나 들어와. 스킬, 스킬 써줘.
이거 약간 차라리 서폿 같은 거 있었, 이거 서폿인가, 얘?
하면 컷, 하면 컷.
서폿이면 좋겠다. 와, 와, 우리 센데?
좋아요. 일단 먹고 좀 먹고.
오히려 좋아, 오히려 좋아.
일로 와.
오히려 좋아, 오히려 좋아.
어, 잠깐만. 아니, 동탁, 동탁 좋은데?
호가, 호가호위, 호가호위. 핀 같은 것도 있는데? 있는 거.
야, 동탁 뭐야?
나는 졸, 나는 졸렬하게 할게.
<laughs> 동탁 레이저빔 있어. <laughs> 뭐야?
어, 잠시만, 이 딸피 죽여야 돼. 죽여.
전장의 회복 루서. 야, 동탁빔.
아, 와, 동탁 개쎄. 동탁 진짜 세다.
<laughs> 잠깐만, 야, 동탁이 진짜다.
어, 동탁 좀 괜찮은데?
동탁이 진짜다. 나 먼저 갈게. 이니시 갑니다. 띠용 띠용. 이러면 스턴이거든요. 바로 이제 여기서 무쌍 스킬.
오, 자꾸 이상한 아, 동탁.
야, 동탁빔 원콤.
아, 동탁빔 진짜 찐이네.
<laughs> 동탁빔 씨.
오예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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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다, 세다. 아, 세다, 세다, 세다.
와, 야, 동탁 스킬셋 미쳤어.
어. 아, 동, 와,
아, 나 동탁 풀돌 하고 싶어. 나 동탁 풀. 어, 누나 잠깐만. 누나가 일 등인데 지금?
이상하다? 어?
전신인데 전신?
어, 뭐지?
아니 뭐야?
동탁은 허상이었나?
아니 일, 이렇게 누나 뭐야?
어, 왜 내가 엠브이피지? 이상하다.
<laughs>
아, 명훈아, 그거밖에, 어, 좀, 좀, 아, 어, 명훈이, 명훈이 피브이피 좀 아쉽네?
어, 아니, 아니. <laughs>
아, 우리 명훈이 좀 더 분발하자. 아, 잘못 썼다. 아, 되게 가깝네, 생각.
자, 은신에서 들어가고 바로 옆치기. 야, 이거 완전 암살캐네. 한 명 따로 있네. 그냥 죽여버리네.
나 말뚝딜 했어.
어, 좋아 좋아.
근데, 아, 잘못 썼다.
자, 은신. 은신 써서 뒤로 가.
어, 나, 나, 나 점사당한다. 죽, 죽으면 이제 여포, 아, 이게, 이게, 어, 도망쳐.
어, 일로와. 무쌍!
도망쳐!
와, 뱀변신 뭐야?
와. 뭐야, 너 삼, 너 삼 킬 한 거 같은데?
아니, 방금 대박이었는데?
아, 이번엔 네가 주인공 해? 내가 봐줄게.
오케이, 무쌍 가자!
어. 아, 죽겠다, 나. 아, 몰라.
컨이 안 좋으면 오케이.
오호!
오, 너가 센 거 같아.
아니, 가후 지리는데?
가오가 진짜 센가 본데?
와, 이거거든!
오, 오, 세네, 세네. 야, 근데 이거 삼 대 삼이 은근 재밌는데?
뭐야, 누나, 우리 파티하니까 누나 계속 나 따라가기, 따라가기 좀.
뭐. 어, 잠시만, 내가 그 바꿔줄게, 모습.
<laughs>
외형 변경하면 대교. 대교 느낌 좋았어.
어, 너 어떻게 들어갔어?
바꿨어, 바꿨어. 아! 아니다! 어때?
아, 뭐해!
바꿨어.
나와!
어때?
나와! 나와! 따라오지 마! 누나, 누나 누르니까 블랙리스트 추가라는 게 있네?
알았어, 바꿀게, 바꿀게. 아, 개웃기네.
<laughs> 아, 이거거든!
응, 고. 아, 그치, 그치.
이거거든! 야, 아니, 잠깐만.
응.
아니, 산뜻하네, 이제. 아, 여기 있다, 있다.
다른 보스인 거 아니야?
아, 밑에 있다, 밑에 있다.
아, 어.
하후돈, 하후돈.
하우도, 어, 하우도 많이 들어봤는데. 어, 동탁도 보스인데?
아, 동탁 뒤에, 야, 야, 어디까지 있어?
아, 조조, 아!
맨
이런 애들이 다 보스구나. 어, 이게, 이게 또, 나름 피하긴 피해야 되나?
활대 넣을게. 패턴만 조심해.
어.
정상께서 내 놈을 잡아들어 하셨으니 어찌 명을
왜 피해 왜 이렇게 안 달지? 어,
어, 잘 까이는 중, 잘 까이는 중.
아, 잘, 잘, 잘못, <gasps>
어, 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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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 어, 나와, 나와. 어, 나와, 나와.
나 이미, 난, 나 이미 장외.
어, 죽었어?
아니, 도망쳐 있었어. 나 좀 겁이 많아.
아, 도망쳤어?
어, 나 겁이 좀 많아.
어, 방금 건 피하는 게 맞아.
어, 오케이, 오케이. 좀 컸어? 어.
왜 이렇게 잘 잡혔지?
나 근데 동탁 보고 싶은데 동탁씨.
어, 우리가 구백오십사만.
오, 우와, 참여 보상 막 유, 일 급 장비 주는데?
랭킹, 여기 랭킹도 있네.
어,
우와. 우리, 어, 형.
일 대일. 아, 삼 대 사.
나 누나, 누나, 나 백사십이 등.
어, 나 사십일 등.
어? 사십일 등?
<laughs> 뭐, 이 정도로 뭐, 서열 정리는 된 것 같다?
어, 뭔, 뭔.
그지?
<laughs> 누나가 조금 더 계속 높네.
어, 그치. 어. 음.
이게 같은 파티로 하니까, 어?
적어도 이 세계관에서는 내가 너보다 셀 수 있는 것 같네? 어, 좀 많이?
아씨.
한 칠십 등 차이 나는 거 보니까?
<laughs>
어, 그러면 뭐, 나중에 또 보자고.
음, 누나 고생했어.
음, 릴밑 명, 릴밑 명.
어, 나 또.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릴카씨, 먼저 하신 거로 그렇게, 어, 랭킹 나누면 안 돼요. 어? 나갔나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자, 일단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, 어, 릴카 누나랑 한번 다이너스티 투, 레전드 투, 무쌍전란 한번 진행을 해봤는데요. 이게 또 게임이 삼국지 그 스토리를 이렇게 싹 또 다 해가지고 또 그래픽 좋게 여러분, 어? 쫙 또 만들어놨습니다. 뭐 테마 비디오도 있네요. 삼국지에 대해서 또 이제 한번 알고 싶으신 분들은 게임으로 알아가는 것도 한번 추천 드려봅니다. 아, 너무 재밌었습니다. 음? 자, 일단 이렇게 해서 오늘 이제 마무리하고요. 또 게임 관심 있으신 분들은 우리 다운로드 링크에서 한번 다운로드 받아보시는 것 추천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 오늘 광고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